전 세계를 충격에 몰아넣은 북한과 러시아의 회동. 4년 만에 이뤄진 이들의 정상회담 결과는 충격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들이 합의한 내용만큼이나 그 파급 효과로도 생각지도 못한 영향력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그동안 러시아의 연해주 지방을 탐내던 중국이 이번 정상회담의 결과로 인해 계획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합니다. 또한 북한의 연해주 진출로 인해 한국이 뜻하지 않은 기회를 얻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양국의 회담 내용이 어땠길래 이런 상황이 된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요란한 러시아 방문, 그리고 귀환. 전 세계를 뉴스를 뒤흔든 두 국가 정상의 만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기차를 타고 러시아 구석구석을 방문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모든 일정을 마치고 귀국을 결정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만남으로 김정은은 지난 2019년 4월 블라디보스토크 정상회담 이후로 약 4년 만에 푸틴을 만나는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당 주요 인사를 대동하는 자리였는데요. 군 서열 1, 2위를 다투는 리병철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박정천 당 군정지도부장, 김명식 해군사령관 등 주요 핵심 간부들이 기차에 몸을 실었죠. 이번 회담을 통해 양국 간은 확실한 실리를 챙기게 되었습니다. 먼저 푸틴의 성과는 바로 북한의 무기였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푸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기의 수급이었습니다. 서방 세계의 대리인이 된 우크라이나군이 끈질기게 저항하는 탓에 단기 결전으로 전쟁을 끝내려던 계획이 틀어진 러시아는 전쟁의 지속을 위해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에 국제사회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중국과 교류하면서 어떻게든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바그너 그룹의 쿠데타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푸틴은 군 상층부를 비롯한 러시아의 핵심 권력을 더욱 단단히 틀어쥐면서 전쟁을 계속 진행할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를 뒷받침할 재래식 무기 자체의 물량. 우크라이나만큼이나 러시아 역시 만성적인 무기 고갈을 견뎌낼 재간이 없었습니다. 다급해진 푸틴은 재래식 무기를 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동맹국에 간절히 도움을 요청했죠. 제일 먼저 중국에 달려가 도움을 요청했지만 중국은 이 요청을 매몰차게 거부했습니다. 미국과 대립하고 있는 중국은 러시아를 돕게 되는 순간 국제사회에서 완전한 왕따가 될 빌미를 제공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미국과는 어쩔 수 없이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만큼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의 편을 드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중국은 러시아를 직접적으로 돕지는 못하게 되었죠. 가장 믿을 만한 아군이었던 중국이 러시아를 저버리자 푸틴이 눈을 돌린 곳은 급기야 북한이었습니다. 예전이라면 북한의 무기를 수입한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지만 궁지에 몰린 푸틴에게는 이제 북한만큼 든든한 아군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각으로 그토록 유명했던 푸틴이 30분 먼저 회담장에 나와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맞이하는 등 절박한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번 회담을 통해 푸틴은 원하는 것을 받게 되었죠. 122mm, 152mm 등 구형 포탄을 공급받게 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구형 미사일을 포함한 북한의 무기를 다수 받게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KN-23, 24, 25와 같은 KN 시리즈 단거리 탄도미사일이 러시아로 넘어갈 수 있다는 분석도 등장했습니다. 러시아와의 단단한 동맹을 위해 북한이 전폭적인 지원을 할 수 있다는 분석이죠. 현재 러시아가 샤헤드와 같은 이란제 드론을 단거리 미사일 대용품 삼아 투입하고 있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북한 입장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무엇이었을까요? 북한이 이번 러시아와의 회담에서 가장 집중했던 것은 바로 로켓 기술이었습니다. 현재 북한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아마도 핵입니다. 서방 세계도 이미 북한이 실질적인 핵 보유국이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북한이 결국 핵무기를 손에 넣었다는 것은 기정사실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핵을 운반할 매개체가 북한에게 부족한 상황이죠. 극초음속 미사일과 같은 탁월한 투발수단이 북한에게 있으면 미국은 물론 지구상 그 어느 국가에도 핵공격을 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현재 북한이 가장 원할 만한 기술은 바로 핵탄두를 실어 나르는 고차원적인 로켓 기술입니다. 러시아는 로켓 기술에 있어 상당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북한의 이런 소망을 이를 충분히 실현시켜줄 수 있는 국가입니다. 북한이 유엔의 대북 제재의 위협과 미국의 경고를 무릅쓰고 러시아와 손을 잡았던 것도 바로 이 로켓 기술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는 북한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러시아 순회에서 주목할 부분이 바로 크네비치 군 비행장 방문이었습니다. 여러 북한군 지도자와 함께 비행장을 찾은 김정은은 극초음속 미사일인 KH-47 킨잘을 눈으로 보면서 세르게이 쇼이구 장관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서방 세계 보란 듯이 김정은 위원장의 사진을 공개하며 기술 공유를 하려는 계획을 전혀 숨기지 않았습니다. 미 CIA를 비롯 NSA 정보 분석가들은 단순히 시찰하는 모습일 뿐 실제 정보가 교환될 가능성은 낮다며 일부 군사 전문가의 추측을 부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킨잘의 기술을 북한에게 넘겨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말하며 러시아 입장에서도 위험을 무릅쓰고 북한에게 초음속 미사일 개발 기술을 공유하는 것은 자살행위라고 말했죠. 그러나 지난 7월 쇼이구 장관이 북한을 방문했을 당시에 김정은 위원장과 함께 러시아 미사일 기술 이전에 대한 논의를 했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이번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은 기술 거래를 대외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철저히 계획된 쇼라는 분석이 더 지배적입니다. 두 국가의 성공적인 회담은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의 불편한 반응을 이끌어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서방 세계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가까워진 북러 관계에 대해 불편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북러 양국이 전 세계를 적으로 돌리는 와중에도 동맹관계를 유지하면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하지만 두 국가가 연합하기 시작하자 갑자기 속이 불편해졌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과 러시아 모두 약해진 상황에서 중국을 의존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이 주요 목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의 원래 계산대로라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많은 피해를 입은 러시아는 현재 굉장히 약해진 국력으로 인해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는 물론이고 무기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에 걸쳐 중국의 도움 없이는 국제적인 여론을 이끌어내기도 힘든 게 사실이었는데요. 중국은 러시아가 약해진 타이밍을 노려서 과거 청나라 시절 잃어버린 땅인 연해주를 회복하기 위해 몰래 암약도 하던 중이었습니다. 북태평양 쪽 진로를 확보하기 위해 중국은 예전부터 과거 자신의 영토였던 연해주간도 지방의 역사를 들먹이며 자기들의 땅이라는 주장을 슬그머니 내비쳤습니다. 과거 동북공정을 통해 고구려 역사를 자기 역사라 주장한 것처럼 현재 러시아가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이 원래 중국 소유라고 주장한 것이죠. 이 주장은 중국이 최근 블라디보스토크 사용권을 얻어내면서 더더욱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선 과거 잃어버린 연해주를 되찾기 위해 러시아가 약해진 틈을 타 강제 합병하자는 주장이 나올 정도였죠. 중국 국가기관의 공무원조차 블라디보스토크를 비롯해 러시아 연해주 지방에 위치한 8개 도시를 중국이 가져가야 한다고 말할 정도였는데요. 과거 네르친스크 조약으로 인해 억울하게 빼앗긴 연해주를 되찾자는 것이 이들의 주된 주장으로 중국 정부도 최근 이러한 주장에 은근히 힘을 실어주는 한편 연해주 지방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을 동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타이밍 좋게도 연해주 주지사인 올레그 코제미아코가 북중러 상공업단지 조성을 주장하며 중국 자본의 참여를 독려하는 한편 중국 기업의 러시아 영토 자원 개발에도 호의적인 모습을 보이며 합법적으로 중국 자본이 러시아를 침투할 명분까지 만들어준 상황. 이대로 중국은 서서히 연해주 지방을 장악하며 자신의 원래 고토를 찾겠다는 명분하에 연해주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 준비를 착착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러 관계가 급속도로 진전되면서 연해주 지방에 영향력을 행사하던 중국인들 대신 북한 사람들이 연해주 지방에 진출하게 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중국에게 손을 내밀던 연해주 주지사는 최근 변화된 북한과의 관계를 다시 조망하면서 북한과 관광 및 농업 공동 프로젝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밝히는 등 중국을 배제한 북한과의 공동 프로젝트 이야기를 꺼냈죠. 그러면서 북한 노동자들이 연해주에 올 수 있다는 사실을 내비친 것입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에 따르면 북한 노동자들은 해외 진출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이를 무시하고 북한 노동자를 받아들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값싼 북한 노동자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국 노동자들을 고용하는 것보다 더 이득인 상황. 게다가 연해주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이 많기에 북한인들의 연해주 진출에 문화적인 어려움이 있는 것도 아니죠. 중국 입장에서는 자칫하면 자신이 공들였던 연해주 지방이 고스란히 북한 손에 넘어갈 수 있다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한편 한국은 이번 북, 러 협력에 대해 엄중하게 바라보며 독자적인 제재를 가하는 방안까지 검토 중이라 밝혔는데요. 한반도의 평화를 심각하게 해치는 행위라 볼 수 있는 북, 러 협력에 강경하게 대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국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무시하는 러시아의 행위를 규탄하며 북한 역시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러시아와 협력하는 것은 자신의 처지를 더욱 궁지로 몰아넣고 있는 것이라 평가했죠. 하지만 오히려 이번 협력이 최악의 방향으로 흘러가서 국제 제재를 받은 북한과 러시아가 동시에 무너진다면 한국이 영토의 병합 통일은 물론이고 연해주까지 진출할 수 있게 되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중국이 더더욱 싫어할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과연 북, 러 협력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며 이 두 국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혼돈에 빠진 국제 정세에서 이익을 챙겨가려면 한국은 하루가 멀다 하고 역변하는 이들 사이의 관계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